너를 절대 버리지 않겠다. 세상 사람들은 버릴지라도 나는 버리지 않겠다. 난 너에게 변하지 않는 사랑을 보여줄 것이다. 나는 너에게 영원한 사랑을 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는 변하지 않는 사랑을, 영원한 사랑을 이야기하면서 누구의 사랑을 비유로 들어준지 아십니까? 엄마의 사랑을 비유로 들어주는 거예요. 여인이 어찌 그 젖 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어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있을지라도 나는 너를 절대 잊지 않겠다. 그 많은 사랑 가운데 하나님이 영원한 사랑을 보여주면서 변치 않는 사랑을 보여주면서 그 많은 사랑 가운데 바로 엄마의 사랑을 비유를 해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요즘 우리 한국에서 제일 무서워하는 병 중에 하나가 중2병이라고 합니다. 중2병. 이게 이제는 한국 중학교 2학년생들을 말하는 거예요. 이제 그들이 사춘기니까 이제는 육체적으로나 좀 성숙해, 이렇게 어른이 되는 성숙한 단계로 올라가니까 그들이 반항을 한다는, 이때부터 반항기라고 그래요. 그래서 누가 말을 해도 듣지도 않고 오히려 뭐라 그러면은 오히려 더 반항하고, 정말 남의 자식이면은 보지도 않을 텐데, 예? 자기 자식이는 어쩔 수 없이 그들을 케어해야 되는 그 엄마. 그래서 엄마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병이 중2병이라고 합니다. TV를 보니까 어떤 여군, 정말 이 여자분이 군인인데 아주 특수한 부대, 그냥 일반 군대가 아니라 특수한 부대에서 제대를 하신 분이 이게 질문을 했어요. 당신 아들을 당신 아들을 케어를 하겠습니까? 아니면은 훈련을 가시겠습니까? 이 제대하신 분한테 물어보니까 어떤 걸 선택하겠습니까? 했더니 그 엄마가 뭐랬냐나요? 자기는 훈련 가겠대요. <laughs> 왜 훈련 가겠냐니까 훈련은 끝이라도 있다는 거예요. 고생이스럽지만은 끝이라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애 키우는 것은 뭐예요? 끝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훈련을 선택해야겠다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만큼 애를 키우는 것이, 자녀를 키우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왜 아빠의 사랑도 있는데 왜 아빠의 사랑을 비유하지 않냐고 엄마의 사랑으로 비유를 했을까? 엄마의 사랑이 아빠의 사랑보다 더 크기 때문일까요? 아니에요. 그렇지는 않아요. <laughs> 제가 봤을 때는 그 역할, 그 사랑의 그 방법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예림이가 축구를 한다고 그래가지고 또 이렇게 컨택트 렌즈를 사달라고. 왜 축구를 하게 되면은 한번 안경 끼고 축구하다가 이 공에 이렇게 맞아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스크래치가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또 부모 마음이 얼마나 아파요. 그래갖고 당장 가서 그래 컨택트 렌즈 하자 그래가지고 컨택트 렌즈를 이제 해가지고 일단은 이제 2주치만 하나를 샀는데 그 2주 동안 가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형한테, 오빠한테, 야, 오빠한테 이제는 너네가 그 오다를 부탁해 라고 저는 이제는 손을 떼버렸어요. 근데 오빠가 그거를 안 해준 거예요. 오더를. 그러니까 얘가 계속 이걸 끼다가 뭐를 그 컨택트 렌즈 인사를 맞는지 뭘 만졌는지 눈이 빨개지면서 여기가 벗버린 거예요. 제가 화가 나요? 안 나요? 화가 나죠. 그래서요, 첫 마디가 그거였어요. 잘 좀 끼지, 잘 좀. 그걸 왜 잘못해가지고 눈이 시퍼럴 때까지 끼고 왜 부을 때까지 그렇게 하냐고. 그러면요, 예림이가 저를 보면서 뻔히 쳐다보면서 뭐랬는지 알아요? 아빠, 왜? 그게 내 잘못이야? 그런데요, 엄마는 달라요. 엄마는요, 먼저 뭘 물어보냐면 아프지 않냐, 괜찮냐, 먼저 물어봐요. 참 이게 엄마와 아빠의 사랑의 차이점인 것 같아요. 아빠도 분명히 딸내미를 사랑해요. 그런데요, 그 일을 잘 처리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아빠는 화를 내 먼저. 근데 엄마들은요, 화를 내기 전에 먼저 어때요? 그 아이를 먼저 품어요. 감싸줘요. 너 아프지 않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너무 고달퍼요. 너무 힘들어요. 70년 동안 포로생활하는 가운데 지치고 힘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울면서 부르짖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잊어버렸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너희가 잘했어야지. 너희가 내 말을 잘 들었으면은 이렇게 힘든 생활 하지 않잖아. 왜 내가 그렇게 말을 할 때는 듣지 않다가 이제 와서 날 살려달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때 잘했어야지. 라고 하나님께서는 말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은요, 어떻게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품으면서 위로합니다. 나는 엄마들이, 젖먹이 엄마들이 아이를 버리지 않고 떠나지 않는 것처럼 나는 너희를 떠나지 않아. 나는 너를 변치 않는 사랑으로 너를 지켜줄 거야. 라고 하나님은 그들을 품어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어머님들에게는 사명이 있습니다. 어머니와 단둘이 사는 청년이 있었어요. 이 청년이 일하고 돌아오는 중에, 오토바이를 돌아오는 중에 사고가 나가지고 응급실로 이송되었습니다. 가서 보니까 이미 그 아이들은 이미 두 눈을 잃었다고 의사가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 청년은 자기가 두 눈을 잃었다는 것에 대해서 절망감에 빠졌습니다. 내가 눈 없이 어떻게 살아? 내가 지금 청년이 다 됐는데 눈 없이 어떻게 살아? 계속 마음에는 화만 치릅니다. 말하기도 싫어합니다. 자꾸 우울증에 빠집니다. 이런 청년에게 좋은 소식이 하나 들려왔어요. 누군가가 당신에게 눈을 기증하길 원합니다. 누군가가 당신에게 눈 한쪽을 기증하기를 원합니다. 이미 이 청년은 마음이 비틀어져 있어요. 그래서 말합니다. 내가 눈 하나 받아서 뭐 하게요? 내가 이 인생을 애꿎은 눈으로 살아가서 뭐 하게요? 그냥 필요 없습니다. 화가 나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도 엄마는 그를 다스려가지고 그래도 한 눈이라도 있어야지 네가 보면서 살 수 있겠지 않냐 해가지고 결국은 수술을 했습니다. 수술을 풀 때 마치면서도 붕대를 풀면서도 투덜투덜 댑니다. 내가 한 눈으로 어떻게 살아? 내가 한 눈으로 어떻게 살아? 그런 가운데 눈이 다 붕대가 다 풀렸을 때 청년은 아무 말도 못합니다. 그냥 눈물을 흘립니다. 왜냐하면은 자기 눈앞에 있는 그 엄마도 한쪽 눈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엄마가 말을 합니다. 내가 너에게 두 눈을 다 줄 수 있지만은 내가 두 눈을 다 주게 되면은 너는 또 눈 없는 엄마를 보살피냐고 네 인생을 소비해야 될 것 같아서 내가 두 눈을 다 주고 싶었지만은 한쪽 눈밖에 주지 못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종교 심리학자들의 말에 의하면은 부모의 사랑을 받아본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잘 깨닫는다고 합니다. 즉, 우리 엄마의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엄마의 사랑은 희생적인 사랑입니다. 엄마의 사랑은 자기를 완전히 내어주는 사랑입니다. 이러한 사랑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의 사랑을 볼 수 있고 깨우칠 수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위해서 몸과 생명을 다 주셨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들이 있어요. 자꾸 세상이 바뀌니까 자녀들의 사랑도 자꾸 바뀌어요. 자녀들의 사랑이 바뀌니까 엄마들의 사랑도 자꾸 변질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그런 말을 합니다. 엄마들은 혹시 잊을지 몰라도 나 하나님은 너를 절대 잊지 아니할 것이다. 열왕기하 6장에 보면 그런 얘기가 있어요. 이 이스라엘 사마리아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리아 백성에게 완전 성이 포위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들어오지 못하고 나가지도 못해요. 그런 가운데 그 안에 기근이 생겼어요. 그러니까는 점점 먹을 것이 떨어집니다. 그런 가운데 한 여인이 왕에게 호소합니다. 왕이여, 왕이여, 내 억울함을 좀 들어주소서. 내가 너에게 해줄 게 없는데 뭘 들어달라는 거냐? 내가 이 상황 속에 아무것도 해줄 게 없는데 뭘 들으라는 거냐? 했을 때 그 엄마가 말을 합니다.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오늘은 내 아들을 먼저 삶아 먹고 그 다음 날은 이웃집 아들을 삶아 먹기로 했는데 내 아들은 삶아 먹었는데 그 이웃집 여인은 그 아들을 어디로 빼돌려서 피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이 억울함을, 이 왕의 이 억울함을 들어주소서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옛날뿐만이 아니라 지금도 사랑이, 엄마들의 사상이 점점 점점 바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제는 세상은 변해가고 우리 자녀들이 바뀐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 하나님의 사랑, 이 엄마의 사랑을 회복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제가 이거 어머니 때 날마다 계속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실제적인 얘기, 캘리포니아에서 그 엄마가 자식들에게 먼저 많은 것을 베풀어 주었어요. 베풀어 줬는데도 엄마에 대한 리스펙, 엄마에 대한 사랑이 없어요. 그러니까는 이 엄마가 아들에게 말합니다. 나는 너에게 절대로 이제는 안 물려줄 거다. 내가 유산을 더 이상 내가 지금은 안 물려줄 거다. 했더니 그 아들이 하는 말이 Don't worry. 엄마 안 해줘도 돼. 어차피 엄마의 그 모든 물질은 내가 못 받더라도 내 아들, 엄마, 손주에게 줄 거니까 지금 안 줘도 돼. 하고 엄마한테 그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엄마가 하는 말이, 내가 여태까지 다 물질도 주고 사랑을 다 주니까 이제는 더 이상 받을 게 없을 것 같으니까 엄마를 거들떠 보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런 말이, 그 부모가 하는 말이, 엄마가 하는 말이, 돈을 끝까지, 죽을 때까지 끝까지 들고 가세요. 그리고 죽을 때 물려주세요. 라고 우리 교회 안에서 간증하듯이 이야기를 하는 거 보면서 마음이 너무나 아팠습니다. 자꾸 세상이 바뀌면서 사랑이 바뀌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분명히 말합니다. 내 사랑은 절대로 변치 않는 사랑이다. 하나님께서는 이 사랑을 누구를 통해서? 엄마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니까 이제 우리 엄마들은 이 사랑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을 회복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엄마들에게 주신 그 사명을 회복하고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희 아버지와 어머니가 우리에게 보여준 사랑은, 저희 아버지 어머님은 어딜 가든지 항상 같이 다녔어요. 거의 떨어진 적이 없어요.
저희 부모님이 저에게 그런 사랑을 보여줘서 그런지 몰라도 저도 웬만한 데는 항상 하물며 월마까지 아내랑 같이 갑니다. 저희 할머니는 항상 저희 아버지 목회를 했기 때문에 사택과 교회가 붙어 있었는데도 나이가 드시니까 그 5분밖에 아니 1분 걸어가면 되는 그 교회를 못 가시고 항상 4시에 일어나세요. 그리고 거실에 앉아가지고 항상 기도하십니다. 그 새벽 예배 마칠 때까지 거기에 앉아서 기도를 하세요. 제가 유학생활을 하는 도중에 결혼하기 위해서 한국에 들어갔거든요. 그때 저도 예배 참석하기 위해서 문을 열고 보는데 항상 우리 할머니는 거기서 무릎 꿇고 기도하고 있었어요. 단순하잖아요. 할머니가 과연 무엇을 놓고 기도할까? 할머니의 건강을 놓고 기도를 할까? 부귀영화를 놓고 기도할까? 아니요. 그 80세 이상 되신 우리 할머니께서는 저를 항상 목사님, 목사님 하면서 불러주면서 항상 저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저는요, 그걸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런 걸 보면서 왜 내가 어른들을 내가 존중해야 될지 존경해야 될지를 저는 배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엄마의 사랑을 회복합시다. 세상이 지금 어떻게 변하든 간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들어 선택해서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엄마가 되게 하게끔 만들어 주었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게끔 해 주셨습니다. 그 자리는 축복의 자리입니다. 그 자리는 복의 자리입니다. 왜? 많은 부모님들은 귀한 자녀들에게 이 변하지 않는 이 소중한 사랑을 보여주지 못하는 부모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근데 우리 엄마들을 선택해서 엄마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그 변하지 않는 사랑을, 그 희생적인 사랑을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보여주라고 여러분 선택된 복받은 어머니인 줄 믿습니다. 그 복의 자리에서 내 자녀들이 내 옆에 있거나 떨어져 있거나 상관하지 마시고 그 엄마의 사랑을 보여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 사명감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엄마들 정말 지금까지 너무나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그 고생하시고 그 힘든 사랑에 하나님께서 은총을, 은혜를 베풀어 줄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엄마들에게 우리 특별한 순서를, 특별한 순서는 아니에요. 그냥 우리가 항상 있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